안녕하세요. 오늘은 11월 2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벌써 11월 달이 시작되어졌습니다. 우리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이 오늘도 시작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출애굽기 38장 21절 한 절만 우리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성막 곧 정거막을 위하여 레위 사람이 쓴 제물의 목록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모세의 명령대로 계산하였으며. 그 성경 본문이 21절부터 31절까지인데 내용들이 말이 좀 어려워서 아침에 읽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었습니다. 어제 우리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 복음 모르면은 화를 피할 수 없다라는 제목의 말씀을 우리가 같이 나누었습니다. 마태복음 23장은 주로 그런 내용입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향해서 화 있을진저 하면서 예수님께서 굉장히 화를 내시고 저주하는 장면을 계속해서 연출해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도 잘 몰랐고 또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는 더더욱이나 몰랐고 반대하는 사람들도 잘 몰랐습니다. 죽이려고 애를 썼지만은 잘 몰랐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만 정확하게 조금 있으면 며칠 지나지 않으면은 십자가 지시고 죽으시고 또 굉장히 중요한 시간을 보내는 그런 시간표인 것을 예수님만 알고 계셨습니다. 그 귀중한 시간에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막 책망하는데 많은 시간을 보내십니다. 예수님께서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그들은 뉘우치지도 않고 회개하지도 않았습니다. 또 그 후대들은 완전히 예수님의 저주대로 멸망당했습니다. 몇십 년 지나지 않아서 로마의 디도 장군이 예루살렘에 쳐들어와갖고 이스라엘 나라가 큰 어려움에 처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고 예루살렘 성전이 불타고 전 남아있는 사람들은 전 세계로 도망가고 흩어지는 어마어마한 사건이 일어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성취가 되는 거죠. 근데 예수님이 저주한 게 아니고요. 이미 이들은 복음을 거부했습니다. 복음이 변질돼 가지고 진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그 구원의 복음을 다 놓쳐버렸습니다. 그리고 완전히 껍데기만 남아있고 사단의 종노릇하는 종교단체가 돼버린 겁니다. 그래서 계시록에 보면은 유대인의 회를 사단의 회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처럼 하나님을 섬기는 종교 집단인데 겉으로 보기에는 근데 완전 변질돼 가지고 사단의 회가 돼버렸습니다. 그게 지금 상황도 똑같습니다. 교회가 조금 힘이 있어지고 교권 또 사람들이 좀 많아지고 이렇게 되면은 변질됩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도 자기들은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몸부림치면서 섬기고 있는 겁니다. 잘못하는 부분도 물론 알고는 있겠지만 빠져나올 수 없는 상태가 돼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행동을 잘못해서 화를 받는 게 아닙니다. 그건 모든 사람들이 다 행동을 바르게 할 수가 없죠. 근데 이들의 영적 상태는 복음을 모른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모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멸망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잘한다고 하는 게 복음 막는 일을 하게 되고, 그들이 막 머리 짜내서 하는 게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을 변질시켜버리고 율법을 만든다고 하면서 오히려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게 만드는 참 어처구니 없는 일을 하게 되는 것이죠. 참 감사한 일입니다. 우리도 이 속에서 살았어야 되고, 우리도 한국교회가 미국교회가 지금 변질되는 것처럼 이미 변질된 유럽교회처럼 교회가 변질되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도 다 그 속에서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점점 점점 결국은 종교생활을 할 수밖에 없고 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현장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내서 복음이 뭔지를 알게 하셨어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복음을 깨닫게 하셨고 복음 안에 있는 이 생명의 능력을 우리로 알게 하셔서 지금까지 인도하셨습니다. 우리 파리반석교회 사랑하는 성도들이 이 축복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복음 아는 바울을 불러가지고 마게도냐와 로마 하나님의 언약의 여정으로 인도하셨던 것처럼 지금 우리를 그렇게 하나님께서 인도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는 이 언약 붙잡고 오늘도 완전 복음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복음으로 시작해야 됩니다. 복음으로 시작한다는 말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음이 바로 구원의 복음이고 우리와 함께 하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래서 어떤 현장에 들어가더라도, 어떤 문제가 있더라도, 또 어떤 한계가 있더라도 그 문제, 환경, 여건, 한계에 속지 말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고 그 구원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 성령으로 함께 하신다는 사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라는 어마어마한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고 그 이름으로 우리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사실, 이 언약을 붙잡고 하루를 시작하고 이 언약 붙잡고 하나님께서 나를 왜 프랑스에 보냈는지, 왜 이 현장에 보냈는지를 조금 묵상하면서 기도하면서 시작하면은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문제 속에서 조금만 복음으로 적용하고 선택하고 결정하고 인도받으면은 하나님께서 그 속에 다 모든 사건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비밀이 있는 거거든요. 오늘도 그런 축복을 가지고 승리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성막 재료의 물자 목록이라는 기도수첩 말씀, 이게 몇 달 전에 주일 일부, 본부 일부 메시지입니다. 근데 전 세계가 지금 영적 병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마음이 병들어 있고요. 또 생각이 병들어 있고요. 그 나타난 증거로 정신병, 결국은 영적인 병으로 완전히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조차도 많이 불안해하고 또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방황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큰 능력을 체험하고 출애굽했잖아요. 그런데 출애굽해서 바로 가나안에 들어간 게 아니라 지금 광야길을 통과하고 있는 겁니다. 가나안이라는 목표를 향해서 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지금까지 살아왔던 방법대로 문제나 어려움이 오면 원망이나 불평하게 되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또 지금까지 노예 살면서 받았던 상처, 가지고 있던 그 배경들, 이게 이제 치유가 안 되니까 결국은 계속 불신앙하게 되는 거죠. 이 영적인 병은 고쳐질 수 않습니다. 고쳐지지 않습니다. 아무리 해도 고쳐지지 않습니다. 방법이 딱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영적인 힘을 얻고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나야 돼요. 살려야 되고 살아나야 되는 겁니다. 고치는 게 아니라 살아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영적인 힘이 자꾸 생기면은 가지고 있던 그런 불평, 원망, 노예 체질들이, 노예 근성들이 저절로 없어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런 축복을 주시려고 광야길 가는데 성막을 지으라고 했습니다. 그것도 아주 오늘 성경 본문을 같은 데를 읽어보면은 아주 세밀하게 굉장히 자세하게 기록을 한 겁니다. 그 성막 짓기 위해서 가져온 물품들을 아주 세밀하게 기록을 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치유할 수 있는 놀라운 비밀들을 아주 세밀하게 세심히 우리에게 관여하고 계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진짜 하나님의 영적인 힘이 쌓여야 진짜 치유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성막을 짓고 성전을 지어야 하냐 하면요, 영적 재앙 막는 성전이 필요한 겁니다. 결국은 이 성전은 복음을 상징하는 것이죠. 누구도 알지 못합니다. 강대국도 알지 못합니다. 왜 재앙이 들어오는지요. 그 재앙을 막는 길은 복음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구약시대 때는 그 성막, 재앙 막는 성전, 성막을 지으라고 해서 그 안에 복음을 전부 다 담아놨거든. 그 안에서 피제사 드리거든. 그러니까 있잖아요. 크게 써 있잖아요. 재앙이 막을. 유월절 어린 양이 피 바를 때 완전 재앙과 저주, 흑암이 무너졌던 것처럼 그런 축복이 계속해서 그 현장에서 지속되는 거죠. 또 노예 살면서 각인 뿌리 체질을 바꾸는 24시 장소가 필요한 겁니다. 왜냐? 쉽게 말하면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영적인 힘보다는 외부적인 영향과 여기에 더 많은 영향을 받고 있고요. 그 외부적인 영향이나 또 우리가 불신앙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이길 힘이 우리가 더 세야 됩니다. 그래야 치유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광야길 가는 동안에 성막, 회막, 장막에 계속해서 모여서 예배하고 또 세절기, 그 안에 뜰이 있고 언약궤가 있고, 이 말은 영적인 면역력을 키우라는 겁니다. 이 힘이 있어야 병균을 이길 수 있잖아요. 그리고 네 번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갈 힘을 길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가나안 땅 들어가게 되면은 요단도 막다뜨리게 되고 여리고도 만나게 될 것이고 아모리 연합군 또 강하다고 하는 아낙산지도 만나게 될 것인데, 이제 이런 쉽게 말하면 어려움과 고통, 적들을 만날 때 영적인 힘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마지막으로 로마 대재앙 막을 성전을 준비하라는 거예요. 결국은 이스라엘 나라가 어느 정도까지 가게 될 것인지를 내다보고 주시는 하나님의 정확한 답이지요.
오늘도 우리는 이 말씀들을 잠깐 이렇게 묵상하면서 하루를 시작하게 되는데, 진짜 말씀 붙잡고 시작해요. 복음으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복음으로. 왜 하나님께서 밤낮 없이 24시 기도하라는 성전을 짓게 하고 불 끄지 않게 하셨는지 의미들을 쭉 생각하면서, 우리가 어제 예배를 드렸는데 우리가 매일 모여서 예배하고 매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주신 말씀 붙잡고 아침에 정시기도를 통해서 또 이 말씀들을 붙잡고 이 말씀을 마음에 담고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의미들을 생각하면서 또 말씀이 하나님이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정말 어떤 현장에서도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축복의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십시다. 하나님께서 이제 지난주에 유럽 집회를 통해서 중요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마게도냐로 가는 길. 우리가 그 응답의 주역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유럽 알리의 특강을 주셨고요. 그래서 어떤 콘텐츠를 갖춰야 되는지 정확하게 알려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는 이제 성취해야 됩니다. 그 말씀이 내 말씀으로, 우리 교회의 말씀으로, 프랑스 복음화의 언약의 말씀으로 우리가 현장에서 응답으로 받아야 됩니다. 계속 기도하면서 응답받게 되길 바라고, 어제 주셨던 말씀처럼 복음 모르면은 화를 당하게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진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복음의 언약을 다 붙잡고 기도하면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인생 전환점, 코로나 뭐 이렇게 봉쇄되고 막 어려운 것 같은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생 전환점을 주고 계신 겁니다. 오늘도 그런 축복이 이어지도록 우리가 말씀 붙잡고 기도해야 되겠고, 또 우리 프랑스 복음화를 위해서 기도하고 파리반석교회가 그 일의 허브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같이 기도해 주시고, 성도들과 우리 렘넌트들 한 사람 한 사람 놓고 좀 같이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또 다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여호와 은혜교회 슈퍼 목사님, 사르마이 목사님, 그리고 프레디 샤를 우리 교역자들과 일꾼과 제자들, 또 임마누엘 파리지교회 루시앙 목사님과 배은경 사모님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임마누엘 유럽 선교교회 박호흠 장로님과 허성훈 권사님, 또 관계되는 우리 중직자들 일꾼과 제자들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강북 영광교회 박건호 목사님과 우리 중직자들 일꾼과 제자들 렘넌트들 위해서, 또 우리 불어권 기도팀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시다. 그리고 기도전 모임, 또 함께 기도할 수 있는 모든 제목들 여러분들 하나하나 좀 붙잡고 기도하면서 우리가 말씀으로 복음 누리는 기도와 함께 여러분들 기도 제목 붙잡고 또 기도하면서 오늘 하루도 귀하게 승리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